작년 개봉한 영화 1947 보스톤의 실제 주인공 고 서윤복의 보스톤 마라톤 대회 우승을 기념하며 지난 20일 제1회 숭문인 마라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고 서윤복의 업적을 알리고 숭문인의 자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됐는데요. 숭문인 마라톤 대회에 관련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0일 고 서윤복 숭문중학 동문의 제51회 보스톤 마라톤 대회 세계 신기록 우승을 기념하며 제1회 숭문인 마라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제1회 숭문인 마라톤 대회는 난지천공원 잔디광장에서 출발해 노을공원과 하늘공원 둘레길 일대에서 진행됐습니다. 20일 토요일 아침 9시 30분경 등록 및 집결로 시작한 이 대회는 총동문회장의 개회식, 마라톤 대회를 거쳐 시상 및 기념 촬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마라톤 대회는 뛰기와 별도로 걷기 행사도 진행돼 더 많은 인원의 참여를 장려했습니다. 한편 고 서윤복은 마라톤 선수로서 1947년 한국인 최초로 보스톤 마라톤 대회에 출장, 세계를 제패해 온 국민에게 민족적 기쁨과 자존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